처음 왔을 때 되게 우와, 되게 건물 많다 이런 느낌이었어요.
정말 물 좋고 땅 좋은 도시라서 쾌적한 공간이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. 다른 댄서들이 와서 세종시에서 팝업을 연다던가 그런 춤을 추는 사람들이 많이 세종시에 찾아와 주셨으면 좋겠어요. 재밌게 놀고 싶어요.
다른 다양한 사람들을 모아서 디렉을 한번 퍼포먼스를 구성해보고 싶다.
내가 뭐가 돼?
아, <laughs> 아니.
저희가 갈 수 있는 실용무용과가 생겼으면 좋겠습니다.
실용 댄스과, 실용 무용과가 생겼으면 좋겠어요.
건물도 여러 가지가 들어오고 도시와 함께 성장하는 느낌?
어, 동네 이름이 다 순 우리말이다 보니까 동네 이름들이 다 너무 예뻐서 친구들이 다들 부러워하더라고요.
잘 알려진 학과들은 여러 학교에 있지만, 학과가 있지만 학교를 가지 못하는 친구들을 위해서 그런 학과들 위주로 많이 생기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
연기하는 애들의 무대를 연출 친구들이 도와준다거나 아니면 안무 친구들이 춤을 출 때 음악하는 친구들이 노래를 만들어준다거나 뭔가 이런 식으로 엄청 시너지를 많이 낼 수 있다고 생각해서 그런 과들이 같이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들고,
사실 안전도 그만큼 중요하다 보니까 이십사 시간 약국이나 이런 것도 주변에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.
많은 사람들이 연습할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이 생겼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듭니다.
연극거리 같은 것도 생기면 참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. 보통 뮤지컬이나 연극 같은 것도 수요가 많거든요. 근데 보려면 저희 세종에 거주하는 대학생 같은 경우는 서울로 또 가거나 하는 경우가 많아서 그런 거리가 조성되었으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.
고층 건물이 많이 안 모여 있어서 탁 트여 있다라는 느낌을 제일 많이 받은 것 같아요. 하늘이 많이 보여서 좋은 것 같아요. 그 다양한 학교의 학생들을 만나볼 수 있는 기회니까 살짝 세상을 보는 눈도 넓어질 것 같고 다양한 경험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.
뭐 되게 도시가 깨끗하고 평화로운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.
이응다리 같이 공원도 많아서 되게 사람들이 산책하기 좋을 것 같다고 이런 생각을 되게 많이 했어요.
그냥 편하게 쉴 수 있는 공간만이 아니라 더 애들이 재밌게 놀 수 있는 공간도 많이 생겼으면 좋겠어요.
저는 이응 보행교 여기 생긴 거, 보행교 하나 생긴 만으로도 사람들이 모이, 몰리니까 모이면은 사람이 많은 따뜻한 도시구나라고 생각이 들었어요. 깨끗해서 좋고요. 조용해서 좋고 공부하기 좋은 것 같습니다.
일단 미술관 그런 것도 좋은 것 같고요. 보드게임이나 그런 걸 한 공간에서 할 수 있는 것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.
친구들이랑 늦게까지 술을 마시고 같이 해장을 해보고 싶어요.
부모님이 들어도 돼요?
옆에 뒤에 부모님 있네요.
이러고 싶진 않고요.
그냥 대학생활 재밌게 해보고 싶어요.
패션 디자인과가 생겼으면 좋겠습니다. 제 꿈이기도 하고 생각보다 제 주변에 같은 꿈을 가지고 있는 여자친구들도 남친구들 되게 많거든요.
세종에 교과가 있으면 그쪽으로 갈 의향이 있어요.
근데 왜냐면 학비도 문제고 그런 부분에서 가깝기도 하고 저는 갈 의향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.
미술이나 건축이 유명한 학교면 주변에 미술관이나 좀 더 꿈을 키워볼 수 있는 그런 게 있으면 좋을 것 같고, 스포츠 관련이면 주변에 경기장이나 그런 게 많았으면 좋을 것 같아요.
특별한 도시인 것 같아요. 세종이라는 도시가. 서울 말고 또 다른 수도라고도 세종시가 그렇다고 말을 하잖아요. 서울 다음으로 특별하지 않나.
가족들이랑 여행을 좀 많이 가고 싶어요.
뮤지컬 보러 이제 서울이든 부산이든 아무데나 다 부모님 허락 없이 가보고 <laughs> 싶습니다. 아무래도 연극영화과가 생기길.
저는 연기도 뮤지컬도 무용도 다양하게 배우는 공연예술과가 생겼으면 좋겠습니다.
아무래도 도서관이 조금 크게 생겼으면 좋겠습니다.
개인이 온전히 집중해서 할 수 있는 개인 연습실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.